Still and silent, calm before the storm. Gold and diamond, jewels behind the throne, into the night.
이렇게 막 타격을 하고 막 이런 걸 치고 이런. <laughs> 아, 본래 마스크를 그런 거 쓰시는 거예요? 근데 진짜요? 이게 <laughs> 이게요, 너무나 그래요.
너무 좋아하시는데?
이분이요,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. 그래요? 때려도 되겠네. 장난 아닌데? 이만해요, 진짜.
네.
이만해요. 와. 와. 왜 이러세요? 아저씨, 뭐 이렇게 끌려와요. 진짜 끌고 가봐요. 아, 왜 그러냐고. 제대로 잡아요. 똑바로 안 해? 똑바로 안 해?
오!
<laughs> 미안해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아, 정말 어떡해. 미안합니다. 헬멧동생. 아, 진짜 너무 아프게 때렸어. 아, 진짜 너무 아프게 때렸어. 아프게 때렸어. 아프게 때렸어.
좋은 걸 받아서 이런 식으로 빨리 더 이것보다 더 빨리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
아, 진짜 똑바로 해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끌지 말라는 거죠. 아! <laughs>
다 변형이 가능합니다.
어차피 저야 진짜 액션은 모션으로만 배워가지고 오늘 진짜 이 타격하는 거 보니까 어우, 너무 무시무시한 거예요. 에로틱 안 된다. 아, 뭐야. 똑바로 해. 빠! 오빠!
업어치기는 안 되는 걸로.
안 되는 걸로.
그러면은 여기
아, 정말 체력이 대단하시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. 그러니까 무술이나 여러 가지로 은하 씨만큼 이렇게 잘 갖춰진 분이셨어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은하 씨가 이렇게 해도 잘 상대가 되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 든든하네요. 멋진 동생.
뭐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알려주셔서.